군장병의 복음화를 위해 달려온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사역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성결교단 세 곳의 연합을 위해 세워진 한국성결교회연합회가 신임 대표회장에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총회장인 신연파 목사를 추대했습니다. 목회자들의 신학축제 조나단 애드워즈 콘퍼런스가 삼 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됐습니다. 예장합동 이단 피해 대책조사 연구위원회가 중국 내 이단 활동의 실태를 파악하고 이를 대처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전국 순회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한미수교 백사십 주년 한국기독교기념사업회가 한국기독교 칠 개 교단과 함께 한국교회 평화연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전국군 장병들을 복음화한다는 이른바 전군 신자화 운동으로 오십 년 전 첫 사역을 시작한 군선교가 올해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한국기독교군선교연합회는 희년을 맞이한 올해를 기점으로 한국교회의 재도약과 향후 군선교회 부흥을 위한 다짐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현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가 연합사역 오십 주년을 맞아 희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군선교 사역에 나서고 있는 한국교회 주요 교단과 군, 정관계 관계자들, 성도들이 참석해 군선교 사역 오십 주년을 축하했습니다. 군선교연합회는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전군 신자화 운동을 정식 군선교 사역으로 채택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전군 신자화 후원회의 이름으로 첫 군선교 연합사역에 나선 군선교연합회는 이후 군복음화 후원회로 명칭을 변경하고 천구백구십육 년 비전 이공이공 실천운동 선포를 계기로 현재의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군선교연합회 부이사장 이영훈 목사는 개회사를 전하면서 군선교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군 선교의 사명은 군 복무의 의무를 감당하기 위해 귀한 젊음의 때를 헌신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을 정신적으로 재무장시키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군사로 세워가는 매우 중요한 사명입니다. 군 선교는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감사 예배에서는 대회 준비위원장인 오정현 목사의 사회와 극동방송 이사장 김장환 목사의 설교가 이어졌습니다. 이후 축사에선 윤석열 대통령의 축전을 비롯해 김진표 국회의장 내정자, 이종섭 국방부 장관, 오세훈 서울시장 등 정관계, 군 인사들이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군선교연합회가 강군 육성의 주역이 될 수 있길 바란다며 우리 군의 희생과 헌신을 잊지 않고 제복 입은 영웅들이 존경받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회사에 나선 군선교연합회 김삼환 이사장은 신앙은 전력이라며 어떤 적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신앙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나라 종교 지도자에게 쓰리 스타입니다. 미국은 육해공군 다 군종 단장이 two star입니다.
우리나라만 대령입니다. 다 군선교가 중요하기 때문에 군인 영적 무장이 나라를 지키기 때문에 대한민국 앞날을 위해서 새 정부가 신앙 전력화에 더 힘써주시고.
이날 행사에선 특별히 지난 오십 년의 군선교에 큰 공헌을 한 공로자에 대한 시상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군의 군종제도를 마련하고 초기 군선교의 기틀을 다진 고 한경직 목사를 비롯해 육이오 구국성회를 최대 규모의 기독장병 기도회로 정착시킨 고 조용기 목사 등 여덟 명이 상을 수상했습니다. 군선교연합회는 이날 대회를 통해 한국교회 연합사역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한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백만 장병을 한국교회로라는 주제로 십 년간 진행되는 비전 이공삼공 실천운동의 성공적인 사역을 위해 동력을 확보하겠다는 목표를 세운 상태입니다. 비전 이공삼공 실천운동은 해마다 전군 신규 세례자 육만 명과 기세례자 사만 명을 군인교회에서 양육해 십 년간 백만 명의 청년들을 한국교회로 파송하는 군선교 사역 방향입니다. GOODTV NEWS 오현근입니다.
성결교단 세 곳이 모인 한국성결교회연합회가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총회에선 교단이 돌아가면서 대표회장을 맡는 전통에 따라 신임 대표회장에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신연파 총회장이 추대됐습니다. 신 대표회장은 농어촌교회 리모델링 사업 확장과 기후변화 대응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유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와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대한기독교 나사렛 성결회 세 교단의 연합체인 한국성결교회 연합회가 이십칠 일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출범한 한성연은 매년 정기총회를 개최해 신임 대표회장을 추대하고 새로운 일 년을 계획해왔습니다. 회원교단이 돌아가면서 대표회장을 맡는 한성연 전통에 따라 열세 번째 대표회장에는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총회장 신연파 목사가 자동 선임됐습니다.
성결한 삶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소금과 빛으로서의 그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다면 아마 이 땅에 더 하나님의 영향력, 복음의 영향력은 커지리라고 생각하고.
한성연은 그동안 농어촌교회 리모델링과 사순절 묵상집 발간 등의 연합사역으로 성결의 복음을 널리 알려왔습니다. 신 목사는 기존에 진행 중인 사업들은 더욱 확장하고 더불어 기후변화에 한국교회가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한성연 차원의 실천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기총회에 앞서 진행한 예배에서 설교를 전한 기성총회장 김주원 목사는 진정한 부흥을 위해선 회개하며 새로운 그릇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던 사람이 성령에 목말라 헐떡이는, 내가 어떻게 하면 주의 은혜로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울 것인가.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살아간다면 코로나 이후에는 성결교단의 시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날 참석한 백여 명의 교단 임원진과 성도들은 성결복음의 영향력으로 한국교회를 다시 회복시키고 세상을 변화시켜야 한다는 데 동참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
신학과 인문학을 겸비한 목회자와 성도를 양성하는 신학축제 조나단 에드워즈 컨퍼런스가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전환해 개최한 지 삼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렸습니다. 십팔 세기 미국의 대표적 신학자인 조나단 에드워즈의 신학을 계승하기 위해 이천십사 년부터 팔 년째 열리고 있는데요. 국내외 신학자들이 모여 에드워즈 신학을 논의했습니다. 권현석 기자입니다.
십팔 세기 미국의 대표적인 신학자 조나단 에드워즈, 청교도 신앙을 강조해온 그를 본받아 한국교회에서도 지난 수년간 조나단 에드워즈의 신학을 중심으로 한 신학 컨퍼런스가 열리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이 완화됨에 따라 올해는 특별히 삼 년 만에 신학자들과 목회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대면 컨퍼런스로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에드워즈와 다른 여러 신학자들의 사상을 비교하며 개혁 신학적 관점에서 바라본 오늘날 한국교회를 다양한 시각에서 논의했습니다. 강의에 나선 총신대학교 이상웅 교수는 성령의 역사 분별이라는 주제로 어거스틴과 에드워즈 신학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이 교수는 천삼백 년 이상의 시대적 간격에도 불구하고 두 신학자는 요한일서 말씀에 등장하는 영적 분별에 대해 동일한 시각을 갖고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교수는 특히 조나단 에드워즈의 성령의 역사 분별 방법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날의 한국교회 역시 기적체험과 같은 비본질이 아닌 바른 신앙 고백과 같은 본질적인 기준으로 성령의 역사를 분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 뭐 공감하시는 대로 한국교회 영적 기상도는 너무나 혼탁하고 흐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두 사람에게서 배우는 대로 추구해야 되는 성령의 충만함의 내용이 무엇일까라고. 이제 에드워즈 경우에는 아닌 것이 인 것으로 착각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경계를 추구했다는.
이어 미국 덴버 신학교의 정성욱 교수가 강의에 나서며 세계적인 신학자 칼빈과 에드워즈의 신학을 비교했습니다. 정 교수는 칼빈주의와 개혁신앙 등 정통신학의 관점을 통해 한국교회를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칼빈 신학을 통해 한국 개신교의 신학이 자리 잡았지만 여전히 복음의 유산이 뿌리내리지 못해 흔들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저는 우리 한국교회가 왜 약해지느냐? 핵심은 복음에 약한 교회입니다. 복음의 깊이 차원으로 아직도 들어가지 못했다고. 우리가 이 칼빈이나 에드워즈를 연구하는 이유가 복음에 강한 교회가 되자는 몸부림이죠. 이런 선배들을 통해서 복음에 있어서 정말 강한 한국교회가 돼야 되겠다.
한편 조나단 에드워즈 컨퍼런스와 함께 워싱턴 트리니티 연구원이 주최하는 씨에스 루이스 컨퍼런스는 오는 칠월 사일 서울 서대문 교회에서 개최됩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이 완화되고 대면의 기회가 늘어나면서 한국교회의 신학적 논의도 더욱 활기를 띠는 모습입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 이단 피해 대책조사연구위원회가 지난 이십삼 일 중국에서의 이단 활동의 실태를 파악하고 이를 대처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전국 순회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강연에 나선 중국 동북삼성 기독교협회 반이단위원장 김성원 목사에 따르면 최근 몇 년간 신천지와 만민중앙교회 등이 중국을 향해 대규모 침투를 실행하고 있고 끊임없는 신도 조직화와 인터넷 선교를 강화하며 실질적 위험 요소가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신천지는 이미 중국 동북 삼성을 중심으로 십여 개의 교구를 설립했고 신도수는 일만여 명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한국과 중국의 이단 사이비를 막기 위한 방법으로는 신학사상 교류와 이단 세미나를 통한 분별력 강화 등이 제시됐습니다. 한미수교 백사십 주년 한국기독교기념사업회가 제삼 회 한국교회 평화연합예배를 지난 이십오 일 고성 통일전망대 교회에서 드렸습니다. 한국기독교 칠 개 교단과 함께 드린 이번 예배는 제십육 회 세일의 평화기도회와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예배는 한국교회가 하나 되어 통일을 향한 사명을 기억하고 기도로 준비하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한편 기념사업회 측은 오는 이천이십삼 년 정전협정 칠십 주년을 맞아 판문점에서 예배드릴 수 있기를 소망한다며 이 땅에 참된 평화가 임하기를 지속적으로 기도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서울 연탄은행 연탄교회가 오는 칠월 일일에 설립 칠 주년을 기념하는 예배를 진행합니다. 연탄교회는 이날 성도들의 소망이 담긴 소망나무를 전시하고 성도들이 모은 헌금으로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돕는 축제의 자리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 백사마을 재개발 계획에 따라 미리 주거를 이전한 성도들과 거주지가 마련되지 않아 아직까지도 마을에 남아있는 약 백여 명의 어르신들이 초청될 예정입니다. 연탄교회 허기봉 목사는 백사마을이 재개발로 한 명의 성도가 남는다 해도 연탄교회는 문을 열게 될 것이라며 끝까지 남아있는 어르신들을 보살피겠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순방길에 올랐습니다. 삼 박 오 일간 스페인을 방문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하고 한미일 정상회담도 진행합니다. 윤 대통령은 한국 대통령 가운데 처음으로 나토 정상회의에서 연설을 하게 되는데 이 자리에선 북한 비핵화를 위한 국제사회의 지지와 관심을 당부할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날 오후에는 사 년 구 개월 만에 열리는 한미일 정상회담에도 참석해 역시 북한의 추가 핵실험 등 안보 위협에 대한 한미일 공동 대응을 논의하게 됩니다.
국내 기업이 개발한 첫 코로나십구 백신이 조만간 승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 개발 일 호 코로나 백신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스카이코비원 멀티주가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문기구인 중앙약사심의위원회 자문을 통과했습니다. 심의위 자문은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를 대상으로 한 삼 중 자문 절차 가운데 이 단계입니다. 식약처는 며칠 내로 마지막 자문 단계인 최종 점검위원회를 열어 품목허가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김창룡 경찰청장이 이십칠 일 사의를 표명한 뒤 현 시점에서 사임하는 것이 최선이라는 판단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김 청장은 행정안전부 경찰제도 개선 자문위원회 논의와 관련해 국민의 입장에서 최적의 방안을 도출하지 못해 송구하다며 국민을 위한 경찰제도 발전 논의가 이루어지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청장의 사임은 행안부 경찰제도 개선 자문위원회의 경찰 통제 권고안에 대한 조직 내부 반발, 치안감 인사 번복을 둘러싼 질책 등에 책임을 진다는 차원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내년 최저임금이 만 원으로 인상되면 십육만 개가 넘는 일자리가 없어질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가 공개한 최저임금 상승이 일자리에 미치는 영향 보고서를 보면 내년 최저임금이 시간당 만 원으로 오르면 일자리는 최대 십육만 오천 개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동계 요구대로 최저임금을 만 구백팔십 원으로 현재 구천백육십 원보다 십팔 점 구 퍼센트 인상할 경우 일자리는 최대 삼십사만 개가량 줄어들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이슈포커스였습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미국 연방대법원이 현지 시간 이십사 일 임신 육 개월 이전까지 여성의 낙태를 합법화한 이른바 로 대 웨이드 판결을 사십구 년 만에 공식 폐기했습니다. 낙태에 대한 헌법상 권리가 인정되지 않으면서 낙태권 존폐 결정은 각주 정부 및 의회의 권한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에 켄터키, 루이지애나 등 일곱 개 주에선 낙태 금지법이 본격 시행됐으며 일곱 개 주를 포함해 최소 스물여섯 개 주에서 낙태가 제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외화 표시 국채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지 못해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에 빠졌습니다. 러시아는 약 일억 달러, 우리 돈 약 천삼백억 원의 외화 표시 국채 이자를 약정 시기인 지난 이십육 일까지 투자자들에게 지급해야 했습니다. 당초 이자 지급일은 지난달 이십칠 일이었지만 삼십 일의 유예기간이 적용됐었습니다. 하지만 서방의 제재로 국채 이자 지급 통로가 막히면서 투자자들은 돈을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천구백십팔 년 사회주의 혁명 시기 이후 처음입니다. 하지만 외신은 러시아가 인플레이션 등 경제 문제를 대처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콜롬비아에서 투우 경기 도중 관중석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십육 일 톨리마주 엘에스피날의 투우장에서 경기 도중 사람이 가득 들어찼던 나무 관중석 몇 개가 무너졌습니다. 이 사고로 최소 다섯 명이 숨지고 이백 명이 넘는 부상자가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사고 당시 경기장에선 지역 축제의 일환으로 관중이 참여하는 콜롬비아 전통 투우인 코랄레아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코랄레아는 이전에도 위험한 경기 방식 탓에 일반인 부상이 속출하고 동물을 학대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일본의 일부 지역 유월 기온이 처음으로 사십 도가 넘는 등 일본 열도가 때이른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군마현 이세사키시가 이십오 일 오후 세 시 사십 점 이 도를 기록해 일본 내 유월 기온으로 관측 사상 가장 높았습니다. 도쿄 도심도 이날 삼십오 점 사 도까지 올라 통계를 시작한 천팔백칠십오 년 이후 가장 이른 폭염이 관찰됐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일본 열도 남쪽에 있는 태평양 고기압이 북쪽으로 강하게 확장하면서 장마 전선이 북상해 여름철 기압 배치가 되고 일사량이 증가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월드와이드였습니다. 내일은 낮 동안 비가 산발적으로 오다가 밤부터 수도권과 강원도를 중심으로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보다 높아 덥겠습니다. 일부 지역에선 열대야 현상도 나타나겠습니다. 폭염과 열대야로 인한 온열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사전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 강릉 삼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삼십 도, 부산 이십육 도, 제주 삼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예전엔 군대가 청년 선교의 황금 어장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병역 문화의 변화와 코로나로 멈춘 진중세례가 군선교 위축을 가속화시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군선교 오십 주년을 기념해 한국교회와 군인교회가 연합해 백만 장병을 세우기로 결단했습니다. 결단이 지켜진다면 영적으로도 전력이 강화되는 전환점을 맞이할 거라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